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을 통해 일용할 영의 양식을 공급받는 성경 읽어드립니다의 박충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큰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창세기 십이 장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 갔더라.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함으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 들인지라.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후대함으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네가 어찌하여 그를 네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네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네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아멘. 보통 아이들이 어렸을 때 잠자리에 들면서 동화책을 읽어주는 경우가 있죠. 아이들은 이야기를 들으며 상상을 하기 시작합니다. 다윗의 이야기를 들려주면 다윗의 얼굴을 상상하고 다윗의 친구들의 모습을 그려보기도 하고 골리앗의 무시무시한 얼굴도 떠올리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그 상상력의 힘이 더해지는데 나중에는 그것이 믿음이 되고 그 믿음이 세상을 이길 힘으로 성장하고 자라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영상이나 그림으로 보여주면 아이들의 상상력은 거기에서 멈춰버리고 만다고 합니다. 그냥 자기 눈에 본 그 모습이 전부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이죠. 그러면 다윗의 이야기는 만화나 영화에서 본 하나의 볼품없는 작은 이야기로 축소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이들의 상상력을 축소시킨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은 보여주는 것이 우리의 삶의 방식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영상세대로서 무엇이든지 귀로 들어서는 성이 안 차고 눈으로 봐야 감동도 하고 공감도 합니다. 보여주는 영상시설을 하지 않으면 경쟁력이 없는 교회가 되어버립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아브라함은 이런 세태에 우리가 눈여겨볼 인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가 왜 믿음의 조상인가요? 여러 말로 대답할 수 있겠지만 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잡히지 않고 아무것도 보여주지 않고 아무것도 손에 들려주지 않았음에도 그는 그저 믿고 따라갔기 때문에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저 따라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의 성공 비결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보이지 않는 말씀, 그러나 들었을 때 내 마음이 요동되는 말씀, 그 말씀 하나 붙잡고 승리하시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세요.